이번에는 어, 전기 타카예요. 전기 타카인데 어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음, 뭐라 그럴까, 그 에어 컴프레셔가 없이 어, 전기의 힘만으로 예, 사용할 수 있는 전기 타카입니다. 이 제품은 어, 제일 특징이 두 가지 핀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보시면 이제 일자 핀하고 디귿자 핀을 어, 두 가지를 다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제품 활용성 면에서 상당히 뛰어나다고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에어 컴프레셔가 없더라도 어, 천팔백 와트 출력이기 때문에 상당히 강력하게 타카를 방출시켜 주죠. 그리고 이 제품은 어, 전원 온오프 스위치가 따로 있고 안전핀을 채택했기 때문에 어, 발사되는 부분에다 딱 밀착을 시키지 않으면 어, 타카핀이 에, 나가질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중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우선은 이 제품 자체가 컴프레셔를 쓰지 않기 때문에 우선 소음도 적고요. 그 다음에 반동도 어, 상당히 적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쓰시기가 어, 아주 편리하게 손에 잡아도 한 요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전원은 이백이십 볼트 쓰고요. 그 다음에 출력은 천팔백 와트 말씀드렸었죠. 그러니까 분당 삼십 발까지 최고 속도 사용 가능하고, 무게는 일 점 이 킬로그램라서 손의 피로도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인 뭐 가구 제작, 뭐 단열 시공, 액자, 캐비넷 같은 거 제작할 때는 이제 디귿자 핀을 많이 쓰시고, 뭐 인테리어 작업할 땐 보통 이제 일자 핀을 많이 쓰시니까 필요에 따라서 어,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뭐 이제 어, 일자 핀 그리고 이제 디귿자 핀을 갖다가 요렇게 사용 용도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컴프레셔가 필요 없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, 두 가지 핀, two in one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, 사용하실 때 한 가지 가지고 이제 여러 작업을 같이 병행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. 에이에스 기간은 똑같이 일 년이고요. 그러니까 저희 마운트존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저희가 뭐 사용하는데 불편이 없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어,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즘 뭐 계절도 계절이고 뭐 흉흉한데 어, 안에서 이제 작업하실 때 즐거운 마음으로 하실 수 있도록 어, 또 이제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